테크 유튜브를 많이 보기 때문에 정말 테크 유튜버처럼 해줘요?
아, 아니요.
한번 해줘?
됐어요.
<laughs> 한번 보여줘? <laughs> 안녕하세요. 냥신TV 냐옹신 나응식 수의사입니다. 오늘은 저희 양신TV가 촬영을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어떤 장비들을 통해서 하고 있는지 저희 양신TV의 장비 커밍아웃 시간을 <laughs> 가져볼까 합니다. 왜냐면은 제가 예전에 고양이를부탁해 나가서도 집사님들한테 뭐라고 한 적이 있죠. 장비병이 좀 심하신 것 같다라고 했지만 저도 그 중증 환자이기 때문에 저희 장비병에 대해서 오늘 양신TV는 어떤 장비들을 이용해서 촬영되고 진행되고 있는지를 일단 하나하나씩 소개하고자 합니다. 제가 그렇게 무서운 병에 걸린 사람입니다. 스티커가 다닥다닥 붙어있는 이 노트북이에요. 요거는 이제 애플사에서 나온 맥북인데 이게 되게 오래됐어요, 생각보다. 이게 제가 알기로는 2011년식 맥북이에요. 근데 한 번 쓰면 좀 오래 쓰더라고요, 이 소프트웨어를. 그래서 특별히 불편함이 없어서 보통 강의를 하거나 강의 자료를 만들거나 뭐 원고라던가 아니면 글을 쓴다던가 이런 것도 다 이 노트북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약간 저도 스티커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 좀 이렇게 있어 보이잖아요. <laughs> 있어 보이지 않나요? <laughs> 만화 좋아합니다. 여기 보시면 이게 이니셜 D라는 만화 <laughs> 스티커가 있고요. 그래서 이런 크리틱스, 마니다스, 뭐 이런 고양이 스티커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일단 애플 제품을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뭐 개인적으로도 많이 자주 제일 많이 사용하는 어떤 기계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라이브 스트리밍 할 때 목소리가 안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로데라고도 한국 분들이 있는데 로드죠. 원래 발음은 로드사의 콘덴서 마이크를 좀 마이크를 알아보다가 이게 좀 제일 있어 보이더라고요. 일단 <laughs> 이쁘니까 이쁘잖아요. 있어 보이고. 원래 음질이 좋은데 수음이라고 하죠. 오디오를 담는 게. 근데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USB를 딱 꽂으면은 녹음이 돼요. 녹음이 되고 라이브 스트리밍 할 때도 되게 유용하고, 근데 좀 가격이 좀 비싸요. 라이브 스트리밍을 할 때 저희가 요 노트북에 요 로드 컨덴서 마이크를 USB로 연결을 해요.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요 로지텍, 보통 유튜버 스트리밍 하시는 분들, 게임 방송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쓴다는 로지텍 920 맞나 모르겠네. 현재 오래돼서 이게 HD급 1080이라고 해서 이게 전송이 된다고 해서, 요거는 뭐 보통 트위치를 하든 유튜브를 하든 라이브 방송 하시는 분들한테 거의 뭐 국민 캠코더 웹캠이라는 얘기를 하는 팔랑팔랑 <laughs> 라는 겁니다. 키보드.
그래서 아이패드 프로 12.9인치 최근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상 펜슬 붙는 거 아시죠? 여러분들? <laughs> 자동. 아, 모르는 사람도 있을까봐. 아, 펜슬을 안 산, 펜슬 이렇게 붙으면 자동으로 충전이 돼요. 펜슬이. 근데 보통 이게 말이 많죠? 저도 이거 그냥 유튜브 볼 때만 써요. <laughs> 동영상 플레이어입니다. 비싼. 일단 이게 왜냐면 내가 놀랬던 게 뭐냐면 맥북을 생각한 거야. 맥북처럼 OS가 돌아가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. 이게 그냥 큰 핸드폰이더라고. <laughs> 아, 진짜로 깜짝 놀랐어요. 정말 테크 유튜버처럼 해줘요?
아, 아니요.
한번 해줘?
됐어요.
<laughs> 아, 난 노트북을, 맥북을, 그러니까 맥북 프로, 왜냐면 제가 지금 산 게 2011년식이기 때문에 아, 아이맥 프로를 살까, 맥북 프로를 살까, 이거 살까 좀 고민을 하다가 이거를 지금 산 건데, 이게 딱 쓰고 봤더니 거의 인터페이스가 그냥 이거 핸드폰 큰 거예요. <laughs> 진짜. 깜짝 놀랐어요, 개인적으로. 그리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다라고는 하는데 저는 그냥 보통 유튜브랑 넷플릭스만 봐요. <laughs> 이걸로 항상. 그리고 뭐 이렇게 저 게임 좋아하니까 게임 하다가 안 되는 거 있으면 이거 게임 이렇게 튜토리얼 같은 거 좀 보면서 아, 게임하고 거의 그 위주. 저 잘 몰라요. 성능 몇 기가인지 이런 거 잘. 그냥 이쁘고 좋은 거 같으니까. 여러분 뭐 동영상 플레이어 필요하시면 비싸게 주고 사셔도 돼요. 내가 뭐 때문에 놀랬지? 이게 무슨, 이게 키보드도 생각보다 터치가 별로예요. <laughs> 뻣뻣하더라고, 이렇게 치는 게. 왜냐면 이 가격이면 맥북 프로 사거든. 맥북 프로 사거든요. 살 수 있거든. 내가 그냥 뭐 하고 싶다. 이것도 되게 불편해. <laughs> 생각보다. 써보니까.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좀 고민하고 있어요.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까. 무거워 또 이게. 개인적으로. 요거 사면서 제가 이제 이게 단자가 USB-C 단자예요. C 단자. 근데 이게 이제 연결을 해서 확장성을 가져야 되거든요. 그러려고 했는데 마땅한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또 구매대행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해외 구매대행으로 이걸 샀어요. 이거 한국에 팔지 않습니다. 이거는 파우치인데 여기다가 넣을 수도 있어요. 넣을 수 있고 안에 보시면 연결 잭이 있습니다. 이렇게 잭이 있어서 이거를 연결해서 꽂으면 이게 HDMI, 랜선 이게 다 돼요. 뭐 SD 카드 이런 것도 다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잘못 샀어. <laughs> 그래서 이게 안 들어가. 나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려고 했는데 이게 사이즈 맞잖아. 안 들어가는 거야. 이게 나 진짜 당황했어. 그래서 이게 한번 넣었거든요? 안 빠져. <laughs> 여기 들어가긴 들어가요. 이렇게 하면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뻣뻣해 되게. 그래서 아마 내가 봤을 때는 이게 12.9인치가 아니라 11인치인가요? 그 밑에가? 10인치인가? 아마 그 밑에 사이즈에는 이게 좋아 정말.
망했어. 근데 그냥 이렇게 쓰려고 어쩔 수가 없어서 그냥 이거 들고 와서 이렇게 연결해서 HDMI, 랜선, 그 다음에 여기 SD카드, 마이크로 SD카드, USB 3개, USB-C 1개. 엄청 좋죠. 근데 저는 보통 주로 IT tech 유튜버 채널을 엄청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런 거 관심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단은 이렇게 세팅을 해서 예를 들어 삼각대로 이렇게 딱 하면은 이게 이제 딱 제가 생각한 이게 라이브 스트리밍 모습. 그리고 여기 USB 단자가 있기 때문에 연결을 하면 이제 딱 라이브 스트리밍 되게 원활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. 근데 <laughs> 이게 가죽 케이스가 좀 이래가지고 약간 아쉬워요. 근데 기능적인 면에서는 정말 효율적이지 않을까. 그냥 평상시에 제가 촬영을 하는 거 브이로그를 어떤 거로 찍냐. 이거는 추천드려요. 이거는 이게 오즈모 파켓이라는 제품을 현재 쓰고 있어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누르면 이렇게 돌아가요. 그렇죠? 유튜버들이라면 다 갖고 있는. 최근에 김명철 원장님이 보고 자기도 사고 싶다. 하지만 이게 지금 살려면 한 달 기다려야 되거든요. 이건 제가 이제 선물로 받았습니다. 제가 몇 년 동안 봉사한 게 있어서 그거 수고했다고 사주셨어요. 많은 테크 유튜버들이 말씀을 하셨지만 이게 조작이 어려워요. 그래서 보통 이렇게 핸드폰을 옆에 지금 제가 그 단자가 없는데 이렇게 끼워서도 촬영이 가능한데 이러면은 좀 의미가 없잖아요. 또 있는 게 뭐냐면 요 휠도 액세서리를 팔았어요. 팔아서 요거를 구매하진 않고 이것도 선물 받았습니다. 제가 요거를 이렇게 끼우면 좀 조작이 원활한 상태가 되죠. 네. 좀 소심하게 이렇게 찍으면 사람들이 모르거든요. <laughs> 찍고 있는지 이러고 가면은 사람들이 몰라. 저 사람 찍고 있나 보다. <laughs> 그러다가 나 찍고 있는데 이러면 이제 아, 제가 브이로그 찍고 있구나. 그래서 소심하신 분들에게 강추. 요거 하나면 다 이렇게 위치 추적도 되고, 제가 그때 고양이를부탁해 스튜디오 촬영 브이로그도 다 이걸로 촬영해놨어요. 그래서 화질도 되게 좋고 잘 나와요. 좋아요. 지금 펌웨어가 업데이트 돼서 되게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. 아, 안 가져온 장비도 있네. DJI가. 제가 DJI 그 드론도 있는데 안 가져왔어요. 제가 드론 있습니다, 집에서. 지금 드론 저는 유튜버들 다 드론 날리셔서 <laughs> 멋있게 찍잖아요. 그래서 날릴 줄 알고 이걸 선물을 받았지. 뭐 사준다 그래서 하나 받았는데 쓸 일이 없는 거야. 우리 맨날 실내 촬영만 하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 뭐 드론 날릴 필요도 없고. 그리고 제가 촬영 브이로그 찍을 때는 이거 많이 써요. 네. 제 핸드폰 아이폰 10X <laughs> 욕 같죠? XX입니다. <laughs> 네. XX 요거 저거 제가 이거 나오자마자 구매를 했는데 아, 10S인가요? 아씨, 다시 할게요. <laughs> 아이폰 10S, 10S. 여기 이제 4K 30프레임까지도 촬영이 가능하고 60프레임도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다 찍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 라이브 스트리밍 하는 거 했고 브이로그 찍는 거 했죠?
네.
그러면 저희가 크게 세 가지 종류의, 두 가지 종류의 카메라를 써요. 하나는 요 소니 제품을 이용해서 촬영을 해요. 보통 저희가 이제 유튜브 찍는다던가 이럴 때는 요거 이용해서 제가 갖고 있는 소니 알파 7 마크 2 촬영해서 쓰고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보통 카메라는 캐논 여기 오드 마크 3, 4까지 나왔죠. 근데 요거 해서 보통 두 대 정도 카메라 세팅을 해놓고 저희가 뭐 냥신TV 컨텐츠 내용을 촬영하고 있어요. 제가 되게 캐논 유저여서 캐논 카메라를 엄청 오래 썼었는데 쓰다 보니까 약간 좀 이게 한계가 좀 있고 색감 좀 그런 게 있어서 보통 전 사진 찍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그러다가 이제 소니 알파 7 II 마크 2를 사서 쓰다가 너무 너무 좋더라고. 이게 너무 좋아서 썼는데, 근데 보통 사진 촬영하는 거에 끝판왕은 <laughs> 이 제품이에요. 요거 제가 욕지도 갔을 때 가져갔던 카메라거든요. 그래서 방송에도 나온 적이 있는데 고양이 찍거나 보통 할 때 쓰는 요 라이카 Q라는 카메라입니다. 그래서 요 카메라가 거의 뭐 끝판왕인 것 같아요. 사진 찍거나 요걸로 동영상 찍으면 장난 없어요. 진짜로. 색감이 깜짝 놀랍니다. 근데 이거는 뭐 좀 고가라서 가격은 말할 수가 없고. <laughs> 이것도 고가예요? 물론 이것도 고가예요. <laughs> 여러분들. 그냥 핸드폰을 찍으세요. <laughs> 요즘 핸드폰 좋아요. <laughs> 개인적으로. 핸드폰 4K 30프레임 되니까 오디오 어떻게 하냐. 요거 있어요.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거 요거 있잖아요. 요거 쓰시면 됩니다. 소니에서 나온 그 녹음기예요. 녹음기고 여기 보통 여기 또 한 10몇만 원 하나요? 그래서 그냥 핸드폰 이거 두 개만 딱 있으면 유튜버 하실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땐. 그래서 핸드폰으로 찍고 요거 녹음해서, 그래서 보통 이 두 가지만 있으면 그냥 됩니다. 유튜버 되는 거 이거 다 필요 없어요 지금. <laughs> 이거 두 개만 딱 있으면 돼. 개인적으로 봤을 때. 그러니까 그래서 장비병이라는 거야. <laughs> 왜냐면 이거 다 필요 없어. 뭐 색감이 어쩌네, 뭐 캐논이 어쩌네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마이크 하나, 핸드폰 하나. 이러면은 여러분들 다 유튜브 하실 수 있어요. 진짜로. 그러니까 너무 오늘 이 얘기 하려고 한 건 아니잖아. <laughs> 근데 오늘 저희가 어떻게 냥신TV 촬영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일단 사용하고 있는 장비들, 뭐 이런 기타 등등의 제품들을 보여드리긴 했지만, 중요한 거는 이런 장비들이 아니라 솔직하게 말하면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느냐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저희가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많이 구독을 해주시고 뭐 댓글도 달아주시고 재미있는 얘기도 해주시는 거는 저희 컨텐츠나 고양이 관련된 컨텐츠 뭐 제작분들이나 뭐 저나 노력을 많이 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희 그 양신TV의 장비 커밍아웃, 냐옹신의 장비병, 오늘 이 내용이 즐겁고 재밌으셨다면 뭐 좋아요, 댓글, 뭐 구독, 알람까지 부탁드릴게요. 테크 유튜브를 꿈꾸는 <laughs> 냐옹신 나응식 수의사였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뿅. 안녕. 가전주부님이 안녕 이렇게 하나? <laughs> 안녕. <laughs> 가전주부님 안녕. 테크 유튜버 <laughs> 안녕.